와, 진짜 시로 이제 막 나가기로 했구나. 막 나가기로 했네. 막 나가기로 했어. 이제 또 부키야? 뭐 했던 거지.
저는 이제 바람을 핀 것이 아니라 정정당당하게 아, 이 관계는 이제 유통기한이 끝났구나.
시로는 밀당이 싫다 직진이 좋다.
뭐?
근데 저기에 그 귀엽고 깜찍한 핑크토끼가 나한테 이제 고양이 귀여워, 고양이 좋아 이러고 있네. 그래서 내가 이제 그럼 나도 한번 토끼랑 어울려볼까? 룰루랄라 해가지고 이제 토끼랑 어울린 건데 말이에요.
야, 이거는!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이건 내가 문제가 아니야, 이거.
야, 유통기!
괜히 그냥 그럼 잃기 싫었으면은 그냥 잘했어야지.
히나, 당했어.
야, 내가 뭘 못했는데. 야, 내가 뭘 못했냐고. 야, 너 만났을 때 결국에 네 옆에 계속 있는 사람은 누구냐? 야, 너 나나나 부키가 네 옆에 계속 있었어. 그냥 한번 깔짝대고 말았지? 나 계속 너랑 붙어 다니면서 이거 Headache. Oh my god, headache. 자식 키워봤자 소용없다더니. 그래 그래. 어? 됐어 됐어. 나도 이제 됐다고.
히나시로는 서비스 종료다.
뭘 내려놔 뿌리야.
아니, 본인이 먼저 부키랑 이제 나 부키랑 카톡한당 이렇게 하고서 그래 나 누구랑 나 리코랑 카톡한당 그래 이렇게 했는데 이제 아니 그 내가 나나랑
그거였네. 히나의 연애는 밀당인 듯 너무 반기기만 했다. 좀 떨어져 있어야지.
14.
카톡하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있음. 잠깐만요. 저는요 그때 3기생 데뷔한 지 얼마 안 되고 그리고 진짜 안 친할 때 그냥 서로 어색어색한 상태에서 이제 카톡을 한 거였고,
오 쓰레기.
냥이보단 갓땡이죠.
이제 본인은 이제 막
사초 사기는 아시죠?
그래 안 그래? 이거 내로남불이네 그냥. 아, 진짜 내로남불.
영상 5초마다 멈추.
눈깔이 뒤집힐 것 같아요?
전형적인 바람들킨 변명이네.
눈깔이 뒤집힐 것 같다고요? 이야, 이게 내 문제야!
아니 근데 그 초반에만 이제 그렇게 했지. 뭐 시로와 저는 뭐 애틋한 사이예요 이런 식으로 언급한 적 별로 없지 않나?
너무 열받는 거예요. 아니 이거 바람 맞잖아요.
아니 전 여친 씨, 아 진짜 구질구질하네요.
<gasps> 뭐라고?
본인이 먼저 무관심하게 돼가지고 이제 이 관계가 다 끝났는데 3기생 나왔으면, 아니 어리고 풋풋한 애들 왔으면 나도 좀 그 바람 좀 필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아까 바람 아니라며.